남사친, 여사친 진짜 우정일까?
그 친구랑 진짜 아무 사이 아니야? 우리 진짜 친구야.
그렇게 말한 친구들 정말 솔직한 걸까요?
팔십 퍼센트는 나중에 성 탔던데.
남녀 사이에 친구 사이가 불균형할 수밖에 없는 이유 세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진화 심리학에서는 인간은 본래 생존과 번식을 위해 이성을 잠재적 파트너로 평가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를 스캔하는 본능이 작동한다고 해요.
이 사람은 나와 번식이 가능한 대상인가?
특히 남성은 여성보다 이성에게 짝짓기 가능성을 민감하게 탐지한다고 하는데 쉽게 말해 남자는 친구 얼굴의 본능에 반응해버린다라는 거죠. 그에 비해 여자는 신뢰와 안정에 더 큰 가치를 두고 우정을 맺는 경향이 크다고 하지만 완전한 무감정 상태로 이성 친구를 유지하는 건 남자나 여자나 본능과 충돌하는 행위로 정말 순수한 이성 친구 유지가 심리적으로 어렵다고 보여지는 이론이죠. 두 번째, 자기 노출 이론. 쉽게 말하면 인간은 친밀해질수록 서로에게 개인적인 이야기를 털어놓는다는 이론이 있어요.
너랑 얘기하면 별거 다 얘기하게 된다니까? 왠지 마음이 편해.
아, 전 여친 걔는 고집이 장난 아니었다니까. 너처럼 안 넘어갔다고. 그니까 빡치는 거지.
전 여친 얘기 나오는데 왜 질투나지?
이렇듯 사적인 얘기를 자주 나누다 보면 친밀감이 올라가고 그게 호감으로 착각되기도 해요. 특히 감정적으로 외로운 시기엔 알잖아요. 더 쉽게 무너지죠. 거기에 술까지 먹으면 음... 그냥 얘기 잘 통하는 친구에서 어느 순간 감정이 생기는 사람으로 바뀌는 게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.
심지어 정말 자연스러워.
정서적 교류가 심리적 친밀감을 높이면서 호감, 설렘, 착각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죠.
착각이 맞을까요?
세 번째, 자기 기입 편향이라는 이론에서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해석하지 못하고 자신에게 유리하게 해석하는 성향이 있어요.
걔랑 나랑 진짜 아무 사이 아니야. 그냥 친구야. 막말로 빨개 벗고 놓고 자도 아무 일도 안 생겨.
음, 자기 입장에서는 우정이지만 실은 감정을 정당화하거나 숨기고 있는 경우가 더러 있는 거죠. 특히 이성 친구 간의 특별한 감정을 인정하게 되는 순간 지금까지 유지해온 관계가 바뀔까봐 무의식적으로 부정하는 경우가 많죠.
절대 좋아하는 거 아니야.
즉, 이성의 끈을 붙잡고 있는 거죠. 사람은 자신에게 유리하게 감정을 해석하고 때론 자신도 속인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. 결론은 남사친 여사친 진짜 우정 가능할 수도 있지만 정말 순수한 우정이길 바란다면 서로가 어떤 선을 그리고 있는지 그걸 확실히 알고 있어야 해요. 혹시 그 선 흐릿해진 거 아니죠? 혹시 여러분들은 남사친 여사친이 순수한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